음.
약간 주식은 뭐랑 비슷하냐면 연애랑 좀 비슷해요.
연애가?
네.
밀당?
밀당을 잘해야 돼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상대방한테 내가 엄청 적극적으로 뭔가 계속 해줘.
음. 나 맨날 밀리기만 했는데.
부담스럽잖아요, 사실. 오히려 이게 역효과가 날 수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가만히 있는 게 나을 수도 있어요, 사실 이런 상황에서는.
음.
음. 그 최근에 이제 그 증권사 쪽에서 이제 제시하는 그 상장사들의 이 컨센서스, 뭐 영업이익이라든지 순이익이라든지 보시면은 내년 전망치가 점점 하향 조정되고 있어요. 그래서 아무래도 주가는 미래의 성장성, 뭐 실적 이런 것들을 보고 형성이 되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 있어서 약간 좀 영향을 받는 그런 부분이 있는 것 같고, 그 다음에 사실 그 수급적인 측면 좀 살펴보면 연기금이 계속 팔아요.
음. 수급적인 측면. 음.
그 지난 십 년간 연기금의 수급을 코스피 시장에서 살펴보면 시장이 급락하거나 그런 상황이 발생하면 밑에서 받았어요. 약간 좀 구원투수 같은 역할을 했어요. 네, 받쳐줬어요.
받쳐줬죠? 예.
연기금 출동한다. 야 이제 반등 바닥 나왔다 라고 하면서 막 그때 같이 사고 막 그랬어요, 옛날에.
음.
근데 지금은 그런 게 없어요. 이게 왜 그러냐면 이건 구조적인 거예요. 연기금의 올해 주식 투자, 국내 주식 투자 목표치가 비중이 십육 점 오 퍼센트예요.
음.
근데 상반기 기준으로 이십 퍼센트를 넘겼어요. 그렇기 때문에 계속해서 팔고 있죠. 아마 지금쯤이면은 주가가 이제 고점 대비 십 퍼센트 빠졌고 다른 나라 증시가 많이 올랐기 때문에 거의 십육 점 오 퍼센트에 맞춰졌을 거예요.
음.
근데 내년 같은 경우 영 점 오 퍼센트 포인트 더 낮춰요. 그리고 향후 오 년간 십사 퍼센트 정도로 낮출 걸로 계획을 하고 있어요.
음.
그러니까 이게 지금 사실 뭐 실적이 내년 실적 컨센서스가 좀 하향 조정되는 그런 상황에서 연기금이 받쳐주지 않다 보니까 사실상 헝다그룹 이슈가 발생하면서 글로벌 시장이 다 조정을 받았거든요.
네.
근데 다른 나라 시장은 뭐 미국이나 유럽 같은 경우에 전고점 다시 회복을 했죠.
호황장세죠, 사실상.
그렇죠. 그다음에 아시아 시장 같은 경우에도 뭐 일본이라든지 뭐 대만, 중국도 마찬가지고 이 정도는 아니에요.
음.
근데 우리나라만 최근에 이렇게 하락을 하고 있는 이유가 바로 약간 좀 그런 부분이 있다라는 걸 말씀드리고,
그러니까 예를 들어 어떤 분들은 뭐 외국인이 많이 빠져나가서 라고 그쪽으로 이제 분석하는 경우도 많으신데, 뭐 일단 이래학님은 어, 연기금의 투자 비중이 차츰 내려가고 내년에도 내려갔기 때문에 받쳐주는 큰 덩어리가 줄, 줄고 있다.
음. 음. 일단은 외국인이 팔아서 떨어진 건 맞아요.
음.
근데 예전과 다른 경우는 뭐냐면 외국인이 사면 올라요, 우리나라 시장은. 약 상관계수를 비교해보면 예, 어쩔 수 없는 거예요.
음. 예, 그건 어쩔 수 없는 상황이죠. 예.
개인, 개인이 살 땐 떨어지고 보통 그래요. 그러니까 외국인이 팔아서 떨어진 건 당연한 거고, 과거와 다른 게 뭐냐, 받쳐주는 게 없다.
음. 받쳐주는 게 없다.
그러니까 힘이 없는 거예요, 사실. 반등도 약하고. 그래서 이제 그런 게 구조적인 특징이고, 이런 상황에서 사실 연기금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우리나라 시장에 소극적일 그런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외국인이 돌아와야죠.
음.
우리나라 시장 같은 경우에는 외국인이 돌아와야 되는데, 그럼 언제 돌아오냐.
음.
일단은 이제 <laughs> 외국인 같은 경우에는 뭐 글로벌 기관 투자자겠죠.
음.
우리나라 시장을 보는 view가 뭐 사실 뭐 삼성전자 좋고 현대차 좋고 그건 개인의 view고, 어떻게 보면은 그런 아시아 신흥시장인데 중국과 관련이 많이 된 그런 증시다, 그렇게 보는 거예요.
음.
근데 최근에 중국에서 뭐 규제하고 뭐 부동산 리스크 터지고 그런 상황이 발생을 하다 보니까 중국과 뭔가 교역 관계가 깊은 그런 나라들에 있어서 약간 리스크를 느낀단 말이죠.
음.
그래서 약간 그 중국 관련 리스크가 좀 해소가 돼야 된다.
음.
그리고 이제 중국의 경기도 지금 경제 지표도 그렇게 좋지 않게 나오고 있어요, 사실상.
좋지 않죠.
네.
네.
그래서 그런 부분도 뭔가 중국 정부에서 부양책이라든지 좀 경기를 부양하는 액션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나와준다라고 한다면 외국인이 본격적으로 돌아올 수가 있는 거죠.
조금 극단적으로 말하면은 중국 시장의 하위 시장으로, 하부 시장으로 보고 있다. 외국인은.
그러니까 하부 시장이라기보다도 그냥 중국이 안 좋으면 같이 안 좋아지는 나라다.
연, 연계, 연계 시장. 그러니까 요새는 예전에는 이제 미국장하고 커플링이 됐는데 그건 깨졌고 요새는 중국 증시랑 커플링이 된 걸로 보고 있다.
그러니까 뭐 사실 그게 이제 뭐 그럼 예전에 미국장이랑 커플링이 될 때는 중국이랑 우리가 관련이 없는 나라였다. 그건 아니죠.
그건 아니죠.
아닌데 중국에서 리스크가 발생을 하면 아무래도 한국이 손해를 볼 수 있는 입지에 있다 보니까 그걸 이제 반영을 해서 사실상 우리나라 수급이 안 좋은 거죠.
음, 음, 음,
그래서 사실 이런 상황에서 뭐 어떻게 해야 되느냐? 정말 고수들은요, 이 상황에서 포트폴리오를 조정을 해요.
음,
음. 그 향후에 주도주가 될 만한 주식이 무엇인지 그런 것들을 잘 파악을 하고 그런 걸로 이제 기민하게 움직이겠죠.
음, 음.
근데 사실 일반 개인 투자자 같은 경우에는 그런 역량을 갖기가 힘들거든요. 그래서 가장 좋은 거는 제 생각에는 무대응이 있을 수도 있어요. 가만히 있는 거죠, 그냥.
무대응, 가만히 있는 거.
네, 가만히 있는 거죠.
사지도 않고 팔지도 않고.
내가 정말 괜찮은 주식을 가지고 있었다라고 한다면 뭐 이러한 뭐 매크로 상황, 연기금이 안 받쳐주고 외국인이 떠나고 뭐 중국 리스크 때문에 뭔가 매크로 지표가 불안정하고 그런 거와 상관없이 그냥 돈 잘 버는 이 회사인데 그 회사를 내가 가지고 있어요.
음.
그러면은 좀 장기적으로 그냥 들고 가는 거죠.
뭔가를 더 하려고 하지 말고
오히려 더 하려고 하면 더 안 좋은 결과가 발생할 수도 있어요.
요거를 언제까지 관망세에 가까운 걸로 보고 있어야 되는지 사실 그거 궁금하신 분들이 상당히 많을 것 같거든요.
일단 시장에서 보고 있는 view는 어, 두 가지가 있는데, 일단은 내년 이월에 중국에서 동계올림픽이 개최가 되잖아요.
베이징.
그래서 그때를 전후로 뭔가 지금 나오고 있는 중국에서 나오고 있는 리스크 이런 부분들이 어느 정도 좀 가라앉을 수 있다. 그리고 약간 뭐 재정 정책이라든지 뭐 전반적인 부양책이 또 나올 수도 있다.
음.
지금 계속해서 규제하잖아요.
음.
그래서 약간 좀 그런 부분들이 좀 누그러질 수 있다.
규제 수위가 우리가 상상하는 그것 이상이기 때문에.
뭐 아무래도 뭐 사회주의 국가다 보니까 그죠.
네.
공동 부유론 하면서. 그래서 아무튼 내년 초 그때는 이제 기점으로 바라보는 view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실적, 우리나라 기업들의 실적 같은 경우에는 사실 최근에 이제 이 컨센서스가 낮아진다는 것 자체는 반도체 쪽이에요.
음.
에스케이 하이닉스랑 삼성전자, 디램 비중이 워낙 높다 보니까, 뭐 낸드 플래시 비중이 워낙 높다 보니까 이게 이제 가격이 점점 하향 조정되거든요.
음.
그래서 그런 부분이 좀 낮아졌는데, 근데 주가는 사실 실적에 보통 한 육 개월 정도 선행을 해요.
음.
근데 일단 하이닉스의 주가를 보면 바닥은 나왔어요. 그러니까 그 얘기는 뭐냐면은 앞으로 한 육 개월 후에는 반등이 나온다? 약간 좀 그렇게 볼 수도 있는 거거든요, 시장에서.
음.
그래서 이제 시장이 그 메모리 쪽 반도체 쪽의 실적이 약간 좀 턴하는 그런 그림이 나온다 라고 한다면 또 이제 긍정적인 부분이 될 수가 있겠죠.
음. 왜냐면 우리나라에서 굉장히 주도적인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게 이제 반도체이기 때문에 그 업체들이 어 이제 바닥을 보이고 턴오버를 했을 때 상당히 증시에 좋은 영향이 있을 거다.
음. 그 사실 삼성전자랑 에스케이 하이닉스 주가가 올라야지 지수가 올라요.
음.
음, 그렇게 보시면 되거든요.
시총 상위라고 하지만 그 두 회사, 물론 다른 아이티 기업도 많지만 굉장히 비중이 높고 영향력이 센 회사들이잖아요.
음, 그렇죠.
예, 그렇기 때문에 좀 지켜보는 것 같은데, 어, 주가 조정, 내가 지금 뭐 아무것도 안 하려고 한다, 차라리 관망세가 낫다라고 말씀하시지만 주가 조정이 화끈하게 왔어. 그럴 가능성도 있단 말이죠. 미국의 이제 뭐 금리 변화라든지 뭐 유동성을 이제 잡아들이는데, 그럴 때는 내가 이제 어디에 투자하고 있는 사람 입장인데 막 우수수 떨어지는 걸 눈으로 보고 있을 수는 없잖아요. 그럴 땐 <laughs> 아, 무책임한 발언.
보고 있어야죠. <laughs> 아니면 같이 손절을 한다든지. <laughs> 아, 무책임한 발언이 아니라, 어.
<laughs> 요거 물 타야 됩니까? 손절해야 됩니까? 뭐 아니면은 저점에서 풀 매수 때려야 됩니까?
아, 그거는 사실 이미 내가 들어갈 때 exit plan을 마련하고 들어가야죠. 예를 들어서 내가 들어가면은 한 어느 정도 오르면 팔아야지, 그런 생각을 갖고 들어가야 되잖아요.
음.
그냥 십 년 내가 투자한다 뭐 그런 건 아니겠, 그러면 상관이 없겠지만, 그런 게 아니라면은 당연히 목표가를 어느 정도 설정하고 들어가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게 나의 생각과 다르게 빠지면 어떡할까, 거기에 대해서 대비하고 들어가야죠.
네.
더 살 건지, 더 산다면 내가 어디까지 살 건지, 아니면은 더 안 산다면은 어디에서 그냥 손절을 할 건지, 그 부분을 명확히 플랜을 세워놓고 들어가야 된다는 거죠.
음. 음. 대부분이 이제 뭐 큰 회사, 카카오, 뭐 삼성전자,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에 많이 들어갔잖아요.
네네. 네네.
작년 중반 하반기까지.
맞아요, 맞아요. 네.
그분들이 지금 쳐내야 되는지에 대한 고민을 아주 뼛속 깊게 하고 계실 텐데, 그거에 대해서는 일단은 어, 보고 있어라.
음. 그렇죠. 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게 장투냐 아니면 단기 투자냐 거기에 다 다른데, 만약에 장투다, 뭐 계속해서 이 기업이 뭐 글로벌 반도체 일 위 기업이 되고 수혜를 누릴 거다, 반도체 시장이 커지면서.
음.
근데 그러면은 사실 그러한 아이디어가 훼손되지 않았다.
음.
만약에 갑자기 뭐 중국에서 엄청난 반도체 굴기를 해가지고 막 턱밑까지 추격을 해요.
음.
그럼 점유율 깎아 먹죠. 그럼 그 아이디어가 틀린 거예요. 그죠?
음.
내가 생각한 것처럼 안 된 거죠.
스터디를 해야겠네요.
그럼 팔아야죠, 사실.
음.
장기 투자자는 그렇게 팔면 되는 거고, 단기 투자자다.
음.
예를 들어서 너무 많이 빠졌는데 이거 삼성전자가, 그래서 대략적으로 기술적인 지표를 보니까 뭐 이평선이라든지 그런 것들 보니까 한 몇십 일선까지는 반등이 나올 것 같다. 그래서 들어갔어요. 근데 반등이 안 나와. 그리고 내가 예상했던 그런 지지선이라고 있잖아요. 그런 부분을 깨고 내려간다. 그럼 팔아야죠, 사실. 단기 투자는 이제 그렇게 대응을 하시면 되는 거고, 대신에 이제 이런 상황이 있어요.
음,
어, 시장 상황 때문에 빠지는 거냐, 아니면은 그 개별 주식만 빠지는 거냐, 그런 상황이 있을 수가 있거든요. 만약에 최근에 조정장 같이 모든 주식이 다 빠진다. 그렇다면은 예를 들어서 내가 뭔가 설정해 놓은 가격 그 밑으로 빠진다라고 해도 좀 버틸만 하죠.
음,
왜냐면은 이거는 그 개별 주식에 뭔가 문제가 생긴 게 아니라 시장 전체가 무너졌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그 개별 주식이 문제 없다라고 하는 반등 다시 나오거든요.
음,
그래서 뭔가 근데 시장은 멀쩡해. 근데 그 개별 주식만 주가가 빠져요. 그럼 뭔가 문제가 있을 수 있거든요.
음,
근데 그런 경우에는 또 이제 예를 들어 정리를 한다든지 그런 식으로 할 수 있겠죠.
음. 그러니까 혼란한 시장일 때는 좀 지켜보면서 어느 타이밍에 내가 털 건지 뭐 이런 것들을 좀 점검을 하는 시기로 가져가야 된다. 그렇게 보는 게 좋을 것 같네.
그러니까 이제 뭐 시장 상황 때문에 빠지는 거면은 그거는 뭐 어쩔 수 없는 거니까, 예를 들어서 시장이 반등이 나온다라고 이제 생각을 한다라고 하면은 가져갈 수 있는 거고, 시장은 멀쩡한데 개별 종목만 빠진다.
음.
그럼 이제 문제가 있다는 거죠, 개별 종목에. 그때 이제 정리를 할 필요가 있는 거죠.
주가가 빠지면은 이제 많은 사람들이 매수 타이밍이라고 얘기하는 것들이 상당히 많이 튀어나오게 되죠. 지금이다. 어, 지금 이걸 모아가야 된다. 어, 뭐 종목을 제가 굳이 여쭤보진 않겠습니다만 이런 쪽의 어, 주식들이 상당히 앞으로 말씀 주신 대로 어, 조급하지 않게 모아가면 좋겠다라는 것들이 있는지.
음, 음. 뭐 시가총액 상위 주식 중에서는 지금 같은 경우에는 좀 반도체 쪽, 뭐 삼성전자라든지 그쪽이 지금 괜찮은 것 같아요.
음, 음.
음.
근데 빅테크나 예를 들어 뭐 결제, 아이에스피 이런 데는 왔다 갔다가 심한데 어, 아예 제품을 생산하는 회사를 해야 될까요? 아니면 서비스 업체, 카카오 이런 데를 해야 될까요?
그게 뭐 약간 뭐 제조업이냐 아니면 서비스업이냐 그걸 굳이 그렇게 분간해서 볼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어,
삼성전자나 에스케이하이닉스 말씀드린 이유는 뭐냐면은 일단 가격 메리트가 과거에 비해서는 확실히 좀 부각이 됐다라는 측면에서 말씀을 드린 거고, 그 다음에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어 지금 이제 이재용 부회장이 미국에 갔죠.
음, 음,
가서 이제 다양한 그런 예비 고객들을 만나고 다녀요. 그게 뭐냐면은 이제 메모리 쪽보다는 비메모리 시스템 반도체라고 하잖아요. 그쪽 경쟁력을 강화하기 위해서 수주를 따내기 위해서 가는 거거든요.
음,
그래서 이번에 뭐 괜찮은 소식이 들려온다. 상황은 좋아요. 왜냐면은 그 글로벌 파운드리 일 위 회사인 티에스엠씨가 너무 지금 물량이 많아가지고 못 만들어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고객을 좀 걸러서 받아요. 뭐 애플만 골라서 받는다든지, 그러면서 다른 그런 시스템 반도체 물량은 계속해서 미룬다든지, 여기에서 액션만 잘 취하고 좀 잘 수주를 한다라고 한다면 분명히 삼성의 파운드리 경쟁력도 강화될 수가 있거든요.
음, 음, 음,
그래서 이제 그런 것도 종합적으로 따져봤을 때 지금쯤은 괜찮지 않을까. 그리고 이제 얼마 전에 기사가 나왔는데 개인 투자자들이 삼성전자 팔고 떠난다, 그런 기사가 나왔더라고요.
음.
이게 사실 어떻게 보면 좀 가슴 아픈 일이긴 한데 투자 기회 관점에서 봤을 때는
이 동, 이 동학 개미들이 삼성을 떠난다. 뭐 전체적으로는 좀
그러면은 약간 조, 좋은, 좋은 시그널이 될 수도 있어요. 제 생각에는.
아, 이거이 좋다.
<laughs> 네, 오히려 그런 시그널이, 왜냐면은 삼성전자 백만 주주 시대, 뭐 이백만 주주 시대 이런 거 위험해요. 사실 누구나 다 투자하고 있다는 거거든요.
음.
더 이상 사줄 사람이 없어요. 근데 이제 그런 사람들이 오히려 줄어든다, 떠난다. 그럼 약간 좀 소외가 되어 있고 가격 메리트가 발생한다는 시그널이기 때문에 그런 상황에서는, 지금 상황에서는 괜찮지 않을까.
진짜 정말 누구나 갖고 있으면은 변동성이 그만큼 큰 주식이 되지 않겠습니까? 네, 그런 리스크죠. 리스크가 줄어든다는 점에서는 긍정적이다.
그리고 이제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그 지난 한 십 년간, 한 이십 년간 주가 차트를 보면 고점에서 이천십 년까지는 한 사십오 퍼센트 정도 하락했을 때가 바닥이었어요.
음.
그 다음에 한 이천십 년 이후로부터는 고점에서 한 삼십 퍼센트에서 삼십오 퍼센트 정도 하락했을 때가 바닥이었거든요. 이제 삼성전자가 올해 일월에 구만 육천팔백 원을 찍고, 그 다음에 지난번에 한 육만 장중에 구천 원, 팔천 원까지 하락을 했어요.
음, 맞아요. 예, 맞습니다.
그러면 거의 한 삼십 퍼센트가 넘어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그런 약간 좀 엠디디라고 하죠. 그러니까 내가 최고점에 샀을 때 얼마까지 손실을 볼 수 있느냐. 그래서 삼성전자 역사적으로 지난 십 년간 보면 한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에서 삼십오 퍼센트예요.
음.
그 정도로 한번 터치를 했기 때문에 여기서 단 가정은 있어요. 이천십 년 이전에는 왜 엠디디가 마이너스 사십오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까지 갔냐. 물론 글로벌 금융 위기라는 그런 액션도 있었지만 그 전에도 그런 상황이 발생을 했어요. 근데 그때 이제 삼성전자의 포트폴리오를 보면은 가전, 반도체 두 개였죠. 그리고 반도체도 그때 상황에서는 완전히 치킨 게임이었어요. 그러니까 누구 하나 죽어 나갈 때까지 엄청나게 막 가격을 인하하다 보니까 엄청나게 적자를 내고 했던 그런 시기예요. 약간 과도기죠.
네.
그러다 보니까 주가가 고점 대비 거의 한 반토막이 나는 상황이 발생을 했고, 근데 최근 십 년 같은 경우에는 반도체 이미 정리가 됐죠. 그래서 뭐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마이크론 그 정도만 남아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과거 같은 상황은 발생하지 않는다.
음.
추가적으로 스마트폰 사업부 추가가 됐죠. 거기에다가 최근에 자동차 사업부까지 진출하고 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예전보다는 확실히 체력이 좋아졌다. 그래서 많이 빠져봤자 한 삼십 퍼센트에서 삼십오 퍼센트? 그 코로나 발생했을 때도 그 정도 빠졌거든요. 그 정도가 되지 않을까. 약간 저점을 굳이 잡는다라고 한다면.
음, 많이 왔다. 많이 왔다라고 말씀을 하신 것 같은데.
그래서 이러한 삼성전자의 사업 포트폴리오가 탄탄하게 잘 갖춰진다는 가정하에 어, 지금 가격은 괜찮다.
음.
그렇게 정리해 볼 수 있을 것 같네요.
음, 그렇군요.
음,
그런 우량주들 지금 시기에 들어가는 것이 맞아 보인다. 예, 가깝네요. 어떻게 보면.
음, 그렇죠. 네.
네. 이런 장에서는 투자할 때 음. 포트폴리오를 여러 개를 좀 했으면 좋겠는데 뭐 정말 뭐 전화기만 할 수 없잖아요. 어, 다른 걸 보고 계신 그런 섹터들도 좀 있는지.
일단 대형주 중에서는 뭐 인터넷 플랫폼, 뭐 카카오나 네이버도 괜찮은 것 같아요.
음.
일단 규제 이슈 때문에 좀 조정을 받긴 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장성이 계속해서 있는 섹터이기 때문에 그쪽도 괜찮고 이차 전지도 괜찮은 것 같아요, 제 생각에.
음. 이 차 전지.
네, 이차 전지 소재는 엄청 많이 올랐어요, 올해 들어서. 근데 이제 완성품을 만드는 업체들 같은 경우에는 사실상 계속해서 횡보거든요.
음.
근데 이제 뭐 장기 성장성을 본다라고 했을 때 뭐 괜찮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는 부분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좀 작은 주식들, 어, 그쪽에서 본다라고 하면 앞서서 삼성전자가 이제 파운드리 경쟁력을 강화하기 위해서 미국에 갔다라고 했잖아요.
음.
그래서 파운드리 공장 부지가 확보가 되고, 그렇다면은 공장을 증설을 해야겠죠.
그렇죠.
그럼 거기에 반입되는 장비를 만드는 업체들.
음.
근데 이제 굳이 좀 나누자면은 전공정 장비가 있고 후공정 장비가 있어요.
음.
전공정은 반도체를 만드는 거, 후공정은 그 만든 반도체를 가지고 포장을 하고 검사를 하고 그런 쪽이 이제 후공정입니다. 근데 약간 좀 후공정이 상대적으로 전공정보다는 낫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이제 삼성전자가 이제 파운드리 경쟁력을 강화하기 위해서는 티에스엠씨를 못 쫓아가는 이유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후공정 생태계가 없다. 왜냐하면 메모리 반도체는 그 빵으로 치자면 식빵이에요, 식빵.
음.
단순해요. 뭐 이렇게 구조가 복잡하지가 않고. 근데 시스템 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빵으로 치면 케이크예요, 케이크. 다양하고 복잡하고 뭐 종류도 되게 많아요.
복잡해. 예. 실패 가능성 높고.
근데 이제 파운드리를 한다는 것 자체는 이제 시스템 반도체 쪽으로 한다는 건데, 메모리 반도체 할 때는 자기가 다 해도 됐어요. 설계도 하고 제조도 하고 후공정도 하고 그게 가능했는데 시스템 반도체는 그게 잘 안 되거든요.
음.
티에스엠씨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후공정 생태계를 잘 구축을 해놨어요. 그래서 만약에 삼성전자가 파운드리 경쟁력을 강화한다라고 한다면 그 낙수 효과가 후공정과 관련된 뭐 반도체 패키징을 한다든지 뭐 테스트를 한다든지 그런 쪽에 좀 있을 수가 있어서 좀 그런 쪽도 눈여겨보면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추가적으로 좀 어, 언급해야 될 부분은 뭐 친환경 쪽, 예, 뭐 이에스지 관련해서 지금 계속해서 트렌드가 나오고 있는데 실제로 이제 그 주식시장을 보면은 그 관련된 기업들이 생각보다 힘이 없어요.
친환경.
아마 그런 메타버스나 엔에프티나 이차 전지에 밀려서 좀 주목을 못 받는 것 같아요.
음. 가려 있죠. 예.
근데 어차피 그것도 메가 트렌드로 봐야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뭐 친환경 관련해가지고 뭐 수소 쪽이라든지 아니면 뭐 풍력 뭐 이런 등등 관련 기업들은 좀 볼만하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있고, 그 다음에 헬스케어, 바이오 이런 쪽도 작년에 너무, 아 작년이 아니구나, 올해 너무 많이 쉬었거든요.
음. 올해, 올해 초부터 지금까지.
예, 너무 많이 쉬었거든요.
예.
그래서 거기도 사실 성장 산업이에요. 그러니까 크게 이제 양대축이 있어요. 하나가 이제 아이티 쪽, 그쪽이고 또 하나가 바이오 헬스케어 쪽.
음.
근데 각각 노는 게 아니라 이것도 이제 합쳐서 시너지가 낼 수 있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 소프트뱅크 손정의 회장이 이제 최근에 에이아이 쪽에 많이 투자를 하면서 결과적으로는 기승전 바이오다, 헬스케어다. 왜냐면은 에이아이와 접목이 돼서 바이오 헬스케어 시장이 가장 많이 성장할 수가 있거든요.
음.
그래서 그런 경쟁력을 가지고 있는 기업들, 그리고 이제 코로나 때문에 미팅이 잘 안 되는 거예요, 사실. 원래 이제 우리나라 업체들 같은 경우에는 자본력이 그렇게 뛰어나지가 않죠. 뭐 기술력은 좀 있는데, 그래서 어느 정도 임상 개발을 하면 좀 글로벌 빅파마라든지 좀 만나가지고 기술 이전이라든지 그런 걸 좀 해야 돼요. 근데 이제 코로나 때문에 그런 것들이 잘 안 됐었죠.
근데 이번에 이제 with 코로나 전반적으로 선언이 되면서 그런 밀렸던 미팅들도 좀 이연됐던 것도 많이 활성화될 수가 있거든요.
음.
그래서 그런 차원에서 좀 보시면 어떨까? 바이오도 여러 가지가 있어요. 아까 말한 것처럼 코로나 치료제를 만드는 쪽도 있고 진단키트를 만드는 쪽도 있고 씨디엠오라고 해서 전문적으로 이제 생산을 담당하는 쪽도 있는데 그런 쪽은 뭐 올해가 상반기까지 괜찮았어요.
음. 음.
근데 이제 계속해서 지금 별로 소외되고 있는 쪽이 이제 바이오 신약, 신약 개발 쪽.
음.
그래서 그쪽이 좀 상대적으로 좀 괜찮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이제 테크가 붙은 쪽이 이제 바이오이기 때문에 상당히 성장성이 좀 기대됩니다.
네네.